꽃이 있는 원룸이에요. 저는 오늘 이렇게 제가 그려놨거든요. 붉은색으로. 이게 전부 브로드웨이인데 요 브로드웨이를 따라서 여기 유니언 스퀘어 가든까지 갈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거길 가기 위해서는 우리 집에서 다시 브로드웨이가 만나는 요 교차점에 가야 돼요. 한국 사람들 대단해요. 맨하탄에서 미드타운에서 core of Midtown, K타운이에요. 저희 브런치예요. 요거 먹고 나갈 겁니다. 먹고 나갈게요. 고풍스럽네요. 굉장히 고풍스럽다. 유니언 스퀘어 왔어요. 스퀘어에서 항상 이렇게 green market이 열리나 봐요. Green market이에요. 어디 한번 보죠 뭐. 빵도 있고, 맛있겠다. 과일들도 있고 직접 농사 지은 사람들이 하나 봐요.
머리가 이상하다 그러려고.
어우, 저기 저렇게 큰 브로셔도 있네요. 뭐 좀 사갖고 와서 여기 벤치에서 먹어야겠어요.
I told you I don't have many left, but yeah, I have a shipment coming, but it'll be about a month or two. This is all I have left. Oh. Yeah.
캔버스에 이렇게 유화로 그린 것도 나왔는데 누군가가 그린 것 같은데 무섭다. 근데 그림이. 이렇게 유니언 스퀘어랑 브로드웨이랑 만나는 길이에요. 여기가. 아, 햇빛이 엄청나네요 오늘. 지금 더우니까 수박이 먹고 싶다. 싸긴 싼데 가져갈 수가 없네요.
이렇게 선택해서 사가는 것도 있네요. 뷔페처럼. 채소, 야채들을 조금 사다가 좀 먹을까요? 치폴레처럼? 그런 생각이 있어요, 지금. 홀푸드에서 구운 야채 한 접시 샀어요. 치폴레처럼. 요 밑에는 소스 있는 고기도 좀 들고 그거거든요. 아, 너무 재밌다. 이런 유니언 스퀘어의 가든에서 지금 먹고 있거든요. 구름 한 점 없는데요. 와싱턴 스퀘어 가든까지 왔네요. 와싱턴 파크이에요, 여기가. 분수도 있고요. 널찍하네요. 어디선가 누가 연주를 하는데 씨니어들의 연주예요.
On trumpet. Ricky Alexander on clarinet. And Joe City Lexington on his authentic drums right there.